자, chapter six now it came to pass when men began to multiply on the face of the earth and daughters were born to them that the sons of god saw the daughters of men that they were beautiful and they took wives for themselves of all whom they chose. And the Lord said, My spirit shall not strive with man for ever, for he is indeed flesh, yet his days shall be one hundred and twenty years. There were giants on the earth in those days, and also afterward, when the sons of God came in to the daughters of men, and they bore children to them. Those were the mighty men who were of old, men of renown. Then the Lord saw, that the wickedness of man was great in the earth, and that every intent of the thoughts of his heart was only evil continually. And the Lord was sorry that he had made man on the earth, and he was grieved in his heart. So the Lord said, I will destroy man whom I have created from the face of the earth, both man and beast, creeping thing and birds of the air, for I am sorry that I have made them. 자, 여기까지 공부하시겠습니다. 1절 돌아가셔서 보시죠. 네. Now it came to pass. 자, 이제 아, 이런 일이 있었다라는 얘기죠. Come to pass는 발생하다, 일어나다, 생기다. 이런 뜻이에요. 그리고 여기서 it은 어, 문법적으로 가짜 주어예요. 그리고 진짜 주어는 아, 여기 이제 when야, 네. 아, 여기 2절에 이 대야가 됩니다. 그죠? 예. 그래서 이제, when부터 여기까지가 어, 삽입되어 있는 이죠 예. 그래서 아, 2절 같이 보실 텐데, 아, that 이아의일이 있었습니다. 이런 얘기죠. 즉 뭐냐면, when man began to multiply on the face of the earth, 어, 자, 이 begin, 하면은 어, 동사 시작하다, b e g i n 의 과거형이죠. begin, begin, 과거 분사가 begun이 됩니다. 그죠? 그리고 multiply는 이거는 많아지다 이런 뜻이죠, 그렇죠? 네, 그래서 인간이 o n t h e face of the earth, 어, face 자체는 얼굴인데, 그래서 땅 위에 이런 얘기죠. 인간이 땅 위에서 많아지고, and daughters, 어, 딸들이, 딸들이 were born to them, 그들에게서 태어났다 이런 얘기죠. be born 하면은 예, 태어나다 하는 표현이에요. 그래서 어자 인간이 땅 위에서 많아지고 어 딸들이 그들에게 태어났을 때 데디아의 일이 있었다라는 얘기죠. 네, 자 그러면 이절 어, 같이 한번 보실까요? 자, 좀 올려서 보시죠. 어떤 일이 있었냐면, 즉이 데디아가 어, 이게 아까 이시 가주어라고 그랬고 그 다음에 데디아가 진주하고 즉 어, 이런 일이 있었다라는 얘긴데요. The sons of God, 자, sons of God 하나님의 아들들이 saw so the son, uh, daughters of man 인간의 딸들을 보았고 이 saw는 보다라는 동사 e 의 예, 과거형이죠. She saw, seen 보았고 uh, that they were beautiful, 자, 그들이 uh, beautiful 아름답대 그죠? 아, 그들이 아름다움을 보았고. and 그래서 they took wives. 자이 wife 부인의 복수형이죠. For themselves 자신들을 위해서 uh, of all whom they choose uh, 그들이 uh, 그들이 선택하는 이들을 부인으로 취했다라는 얘기죠. Choose는 이제 선택하다라는 동사 choose 어, 이제 선택하다잖아요. 어, 선택하다. 이 과거형이 초주고요 어, 과거 분사가 초전 이렇게 됩니다. 예. 주죠 자, 그러면 1절부터 2절까지 전체를 한번 보도록 할게요. Now it came to pass, 이제 이런 일이 있었다. When man began to multiply on the face of the earth, 자, 인간이 어, 지표면에서 어, 만나지기 시작하고 그리고 도터스 딸들이 워본투덴 그들에게 태어났을 때 선즈 오브 선즈 오갓 하나님의 아들들이 서더 도터스 오브 도터스 오브 맨 인간의 딸들을 uh, 보았고 또 데이 워 뷰티풀 그들이 아름다움을 보았고 and 그래서 데이 툭 와이브스 포뎀셀 자신들을 위해서 어보훔 데이 츄즈 그들이 선택했던 uh, 이들을 부인으로 취했다 이런 얘기예요. 그죠? 그런데 이제 참고로요. 어떤 e sons, uh, sons of God. 하나님의 아들들. 누구냐 이런 얘기예요. The d a u g 인간의 딸들은 누구냐. 그래서 제가 좀 봤더니 찾아봤더니 이제 어떤 사람들은 이 하나님의 아들들은 어, 우선 어, 사람의 딸들은 이 가인의 후손들을 가리키고요. 그 다음에, 어, 하나님의 아들들은 셋의 후손이라고 그렇게 보는 시각이 있다고 그래요. 그렇게 보는 시각은 이제, 어, 조금 문제점이 뭐냐면, 어쨌든 사람과 사람이 결혼을 했는데, 아, 애가 우리 사절에 보면은 자이언트, 이 거인이 나오거든요. 다른 성경도 네피림이라고 되어 있는데, 그게 조금 이런 거고, 또 다른, 어, 또 다른 시각은 뭐냐면, 여기 더 h e s o n 은 하나님의 아들들은 이 타락한 천사들을 가리킨다고 해요. 그리고 인간의 딸들은 어, 말 그대로 인간의 딸들이고, 그죠? 예. 그러니까는 그렇다고 한다면 그둘 사이의 교배에서 어, 이런 거인, 이런 사람들이 나올 수 있는 거죠. 자, 뭐 어떤 것이 맞는지 저 모르겠어요. 여러분이 한번 어, 음, 우리가 나중에 이런 거다알수 있겠죠. 그죠? 그 날을 기대하면서 여러분이 적당, 적절한 걸 한번 생각해 보도록 하시죠. 네. 자, 3절 보실까요? 3절에, And the Lord said, 어, 그래서 여와께서 호 말씀하셨어요. My spirit, 내 영이, 자, 내 영이, shall not strive with man forever? s t r i v e 라는 말은 이제 S다란 뜻이에요. 내 영, 영이, 에, 영원히 에, 사람과 아, 애쓰지 않을 것이다. for 왜냐하면 he's indeed, indeed는 이제 정말로 이런 얘기인데 그는 정말로 그는 육체니까 이런 얘기예요. 이게 그러니까 제가 이해하기로는 아, 하나님께서 아우 정말 이 어, 봐줄 수가 없구나 어, 더 이상 안 되겠다. 어, 쟤들은 살덩이에 불과하다 이렇게 보신 거 아닐까요? 자, yet 그러나 his days 그 그의 날들은 shall be 120 years 라고 되는데어 120년이, 어 120년이 될 것이다 라고 되어 있어요. 이 부분 잘 이해하셔야 됩니다. 즉, 인간의 수명이 120년이 된다라는 말씀이 아니고요. 어, 이렇게 말씀하시고 난 120년 뒤에 이제 홍수를 심판하시겠다는 얘기예요. 이제 너희들이 한 110, 120년밖에 안 남았다. 아, 이런 말씀이시죠. 3절 전체 보십니다. And the Lord said, 어, 그래서 여호와께서 말씀하셨습니다. My spirit shall not strive with man forever. 어, 내가 인간들과 영원히 애쓰, 어, 애쓰지 않겠다. For 참으로 he is indeed a flesh. 어, 사람이 정말로 살덩어리구나, 육체이구나. Yet, 그러나 his days, 그의 날들은, shall be one hundred and twenty years, 어, 120년이 될 것이다. 120년 남았다. 어, 그 다음에 홍수로 이제 증벌하시는 거죠. 4절 보십니다. There were giants on the earth in those days. In those days라는 말은 이제 그 당시에 이런 표현이고요. 어그 당시에 땅에는 에, giant. 이거는 거인이 거예요. 거인들이 있었다라고 돼 있는데 다른 성경에는 네피림이라고 돼 있어요. 네피림이요. 그래서 얘네들이 이제 왜 등장하냐면 어, 애네, an, 자그 당시에 그리고 and also after 후에죠. 그 당시에 또 후에 이고인들이 있었는데, 이들은, when the sons of God, 말씀드렸듯이, 하나님의 아들들이 came into the daughters of men. 즉, 어, 인간의 딸들에게 들어와서, and they bore children. 어, 그들이 어, bore children to them. 여기서 이제, they는 인간의 딸들이 되겠고, 그들에게 하면, 이거 하나님의 아들들에게, born은 이제 나타난 뜻이죠. bear, bore, uh, born. 이렇게 되는데, 나타난 뜻이에요. 이거는, 어린애들, 어린, 어, 어린애들이죠. 어린 그죠? 복수예요 예, 명사, child. 이게 단수거든요. 아이거든요. 어, 자, 사주 전체, 한번 더, 더 보실까요? 도우즈, 그들이, what a mighty man, 예, 뭐, 도우즈 다음에 굳이 집어넣는다면 이제 giant라고 이렇게 넣을 수 있겠죠. 그 거인들이 mighty man, 아, mighty, 용맹한 사람들이요. 즉, Uh, who were of old. 자, 그래서, 예적의 용맹한 사람들이요. Man of renown이라는데, 명성. 명성이 사람이다. 라는 유명한 이들이었다. 이런 얘기죠. 사제 전체 보십니다. There were giants uh, on the earth in those days. Uh, 그 당시에 땅에 거인들이 있었고, and also afterward, uh, 그 후에도 있었는데, when 그때, the sons of God, 하나님의 아들들이 came in uh, to the daughters of men, 인간의 딸들에게 들어와서, And they both children, 인간의 딸, 그들이 에, 자, 자녀들을 to them, 그들, 즉, 하나님의 아들에게 낳아주었다. 이런 얘기죠. Those, 그들이 were the mighty men who were of o l d 예적 어, 용맹한 사람들이요. 어, m e n of o h e r e l t 유명한 사람들이었더라. 이런 얘기에요. 그죠? 예. 좀미스테리한 부분이죠. 그죠? 자, 5절 보실까요? t 그때, 에, 그때, 또 Lord 여호와께서 s 우 보셨다 이 s 우의 원형이 c 요 C s so, i n 이죠즉 어, the wickedness of man uh, wickedness of m 악함 사악함 이는 뜻이죠 인간의 악함이 was great in the earth 땅 위에 에, 에, 큰 그죠 어, 컸음을 보셨다 뭐 죄가 가능했다라는 뜻이겠죠 and that 또 그리고 every intent of the thoughts of his heart every intent. intent란 말은 의도, 의향 이런 뜻이죠. 예? 의도, 의향. t h o u g h t 는 이제 사고, 생각 이런 뜻이에요. 예? 그래서 그의 마음, 즉, 인간들의 마음의 생각이, 어? 어, 생각의 의도가 was only, 단지 항상 evil, 어, 악한이죠. 어, continually, 계속해서 이런 얘기죠. 계속해서 악함을 보셨다. 이런 얘기예요 여기 so dead, so dead. 이렇게 연결되죠. 예. 네. 오저 다시 보십니다. Then, 그때, the Lord's a w u 호와께서 that the wickedness of man, uh, 인간의 사악함이 was great in the, in the earth, 땅에서 크나큼, 어, 크심을 보셨고, and that t e v e r y intent of the thoughts of his heart, 그의 마음의 생각의 의도가, 모든 의도가, was only, 단지 계속해서 악함을 보셨다. 이런 얘기죠. 읍절에 그래서 and the Lord was very, was sorry 했는데 sorry 하면은 어 이게 뭐한탄스러운이 한탄스러운 개탄하는 한탄스러운, 어, 이런 뜻이죠 그래서 여호와께서 한탄하셨대 He had made man on the earth 아이 어, 땅에 인간을 만드신 것을 한탄하셨어요 자 make의 과거형이죠 make made made and he was grieved in his heart 했는데 be grieved란 말은 슬퍼하다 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하나님의 마음속에서 슬퍼하셨다. 이런 얘기죠. 6절 전체보십니다. And the LORD was sorry. Uh, 그래서 여호와께서 That he had made man on the earth. 땅에 인간을 지으신 것을 한탄스러워 하셨고 And he was grieved in his heart. 마음이 슬퍼하셨다. 이런 얘기죠. 7절에 So, 그래서 the LORD said. 여호와께서 말씀하셨어요. I will destroy man. Destroy, uh, 멸하다. 멸망시키다. 이런 내가 사람을 멸할 것이라 니 whom I have created 자 그래서 에, 내가 어, 창조한 사람을 create란 말은 동사로 창조하다 이런 뜻이라고 했어요. 어, 내가 창조한 사람을 from the face of the earth 지상에서 어, 멸할 것이다 both man and beast both A and B 하는 표현이죠. 에, 그러면 어, A와 B 모두인데. 예, 모두에요. 그래서 사람과 짐승 모두를, 죠 또, creeping thing, creeping 하면은, 예, 이거는 기어다니는, 예, 현재 분사도, creep의 현재 분사죠. 기어다니는 것들, and birds of the air, and 예, bird, 새죠. 아, 공중의 새들을 이렇게 멸할 것이라고, 왜냐면, 왜냐면, 어, 부가적인 이유를 나타낸 접수서에요. I am sorry that I have made them. 내가 아, 그들을 만들었음이 한탄스러우니까. 이런 얘기죠. 7절 아, 다시 보십니다. So, 그래서 the Lord said 여와께서 말씀하셨습니다. I will destroy man whom I have created. 내가, 어, 내가 창조했던 사람을 from the face of the earth 어, 어, 지면에서 멸할 것이니라. Both man and beast, 어, 사람과 짐승과 creeping things, 기어다니는 것과 birds of the air 공중에 새들을 모두 개별하실 것이다. For, 왜냐하면 I am sorry that I have made them 내가 그들을 만든 것이 한탄스러우니까. 이렇게 말씀하시죠. 자 이번 시간 여기까지 하고, 하고요. 다음 시간에 8절부터 이어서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